자, 잘 보세요. 극한을 이백오십사 번을 풀 때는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imit h가 영으로 가는데 h분의 fh 이렇게 되면요. 얘가 영으로 갔을 때 위에도 영으로 가주면 h, 이게, 이게, 어, 빨리 들어앉아. 이게 영으로 가주면, 이게 영으로 가주면, 어, 이거 영분의 영꼴이야, 그치? 그러면서, 어, 이거 부정형이네? 이런 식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부정형이 뜨면은, 부정형이 뜨면은, 아, 이거 수렴할 수도 있겠다. 맞아? 그런데, 이 우리 뭘 구하러 이제 미분하고 있지 않니? 이런 모양이 나오면 무조건 어떤 값으로 수렴해야 돼. 알았어? 안 그러면 미분을 못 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봐. 미분하려면 수렴해야 되겠지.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무조건 일 번은 f prime x를 구한다가 일 번이야. 해설지랑 반대로 설명하고 있어요. 알았죠? 왜냐면은 요 모양이 나올 거예요. 요런 모양이 나오, 요런, 요 비슷한 뭐 플러스 뭐 h가 추가가 되거나 뭐 등등 뭐 나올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얘를 정리할게요. 자, limit 뭐분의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맞습니까? Fx 플러스 h 맞아요? 빼기 에프엑스. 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도함수 정의예요. 도함수. 그러니까 이 식을 모른다? 내 장담한다? 이건 한 팔십 퍼센트 모른다. 맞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식을 어떻게 해준다? 그대로 대입한다. 대입을 하는데 x하고 h가 있으니까 x는 그냥 오지만 y 자리를 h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요 부분 있잖아. 요 부분. 그치? 요 부분을 이걸로 채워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죠? 왜 있겠어? 그거 하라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대로 써봐. 망설이지 말고 이게 뭐가 더 있겠지가 아니고 그냥 써봐. 요 모양 맞춰서, 요 모양 맞춰서. 자, 시작. 에프엑스. 그 다음 뭐야? 에프에이치. 그 다음 뭐야? 엑스에이치 뺄 거고 뒤에 에프엑스 그대로 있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써놓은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런데 뒤에 에프엑스는 그냥 따라왔잖아. 따라왔으니까 얘는 그대로 소거돼 버리는 거야. 내가 아까 뭐라 그랬지? 이런 모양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오지 않냐? 여기 보이지 않냐 여기 지금? 빼기 엑스에이치니까 아 이거는 뭐야? 통분하면 x만 딱 남지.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얘가 여기 지금 보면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말은 도함수는 미분계수로 원소로 갖는 애거든. 또 도함수 존재해야 되는 거야. 그 이상한 모양이 나왔다 해서 걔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고 그냥 걔가 어떤 값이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이거를 쫙 정리하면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잘 봐.
limit h가 니들이 제대로 계산했으면 항상 요 부분이 에프엑스 부분이 도함수 정의 제대로 계산하면 항상 에프엑스가 사라져요. 그래서 보세요. h분의 에프에이치 나왔죠? 그 다음에 요거 둘은 뭘로 바뀌어요? 약분되잖아요. 마이너스 x예요. 얘는 미분해서 일차함수 된 거예요. 마이너스 x 일차함수 아닙니까? 그리고 얘 보세요. 얘 영분의 영꼴이잖아요. 어떻게 아느냐? 여기 보세요. 여기 모든 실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엑스와이에다 다 영을 집어넣어 보세요. 영 되죠? 에프 제로는 에프 제로, 에프 제로 빼기 영 아니에요?
맞아요.
따라서 에프 제로가 영이죠. 미분 가능하면 연속인 거고요. 맞아요? 그럼 얘가 영으로 가면 얘도 영으로 가지 않아요? 그럼 얘는 어떤 수렴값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얘를 그냥 k라고 놓으세요. 빼기 x. 적분을 배우면 적분상수 c라고 상수 구간을 c로 놓거든요. 이게 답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f'x라는 애가 마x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네.
알겠나?
네.
그런데 여기 사가 왜 붙어 있을까? 아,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 더하기 c인데 이게 사래. 그럼 c가 얼마란 얘기야?
육,
그래서 c가 육이란 얘기야. 오케이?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f'x 구했네? C가 얼마라고?
육,
C가 뭐였는데? 마x 플러스 c 맞아? 정답 뭐라 적어야 돼? f'x 구하랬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녹화 떴으니까 복습하세요.
네.
자, 보세요. 이백오십오 번도 똑같아요. 얘를 지금 보시면 와, 이거 도함수가 있고 연속함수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식이 되게 복잡하죠. f prime 일 구하려면 일 넣어볼게요. 일 넣어봐요. 영 돼버리지 않아요, 여기? 그쵸? 자, 그럼 스톱하고 녹화 다시 뜨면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럴 때는 그냥 얘만 좌변에 냅두고 다 이항시켜버려. 알겠어요? 이항시켜버려. 그냥 x제곱 빼기 일 빼기 에프엑스 이렇게 이항시켜버려.
네.
보이나? 그러면 지금 잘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연속함수고 영을 넣어, 그럼 여, 이게 지금 뭐야, 에프 일을 넣어, 일 넣어봐야 되는데 일 넣어보면은 에프 일이 영 되지 않니?
네.
그럼 여기 뭔가 있단 얘기지. 이렇게 있단 얘기지. 그러니까 영이란 애는 더하든 빼든 상관이 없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이백오십오 분에 떴다, 시험 문제. 이렇게 된 걸 항등식이라 그래요. 항등식이니까 좌우변이 똑같아요. 어떤 숫자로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을 구하고 싶은데 일을 넣으면 영 돼버리잖아요. 생각해봐요. 그쵸?
네.
그럼 에프 일이 얼마입니까? 영 되죠?
네.
영 맞죠? 그죠?
맞아요.
어, 영 맞죠? 이런 게 하나 나와요. 그럼 모든 실수란 말이 또 그게 항등식, 항등식. 이런 식을 항등식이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주어가 어딘지 봐. 주어가 어딘지. 주어가 어딨어? 이게 주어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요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근데 그냥 놔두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일 넣으면 사라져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만 좌변에 냅두고 일단 넘겨. 알았지? 이렇게 넘겨. 이렇게. x제곱 빼기 일 빼기 에프엑스.
에프 일이 영이라고 했지? 그럼 여기 더하기 영을 해야 돼? 빼기 영을 해야 돼? 더하기 이걸 해줘야 되겠지. 네. 보이나? 보이나 진짜? 왜냐면 여기가 부호가 반대잖아. 그럼 이렇게 하나 털어내면은 얘는 뭐가 돼? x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어때요? x 빼기 일분의 뭡니까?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 되겠죠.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나? 그럼 얘는 일 들어가면 뭐가 되나? 그럼 얘는 극한이니까 뭐가 되겠어? f prime 일 되겠지. 맞냐? 잠깐만. 그럼 이게 이제 이까지, 이까지 올 수 있으면 이 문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 푼 거야. 그런데 결정적인 힌트가 여기 숨어있네. f prime, 난 아까 뭘 봤냐? 이게 에프엑스 아니다. 잘 봐라. f prime x지? 요게 이 문제의 키네요. 선생님 뭐가 빈다 했던 게 요거예요. 아까 놓쳤던 게. 뭐냐면 이게 연속함수래요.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게 뭐죠? f prime x가 연속, 우리가 연속함수 할 때 뭘 했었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연속함수야. 맞지? 그럼 어떤 점 x equal a에서 연속인 거 조사할 때 어떻게 하더라? 에프에이는 이렇게 되더라. limit 뭐라고 하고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맞아? x 빼기 a분의 뭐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이게, 이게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지. a로 갈 때 극한값하고 함수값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잖아. 근데 얘는 이게 연속이래. 이게 얘가 연속이래. 어디서? x equal 일에서. 맞아? 그러니까 f prime 일은 뭐랑 같아? limit x가 일로 갈 때 f prime x랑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 돌아오면은 이해돼? 이해돼? 이게, 이게 연속이 정해졌지? 그대로 돌아오면 얘는 한 번 더 꺾은 연속이라 생각하면 돼. 봐. 돌아와서 자, 지우고 다시 쓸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f prime x를 일단 구했더니 일단 식부터 적어볼까? 뭐분의 x 빼기 일분의 x제곱 빼기 일 빼기 에프엑스 맞아요? 얘가 연속이래. 어디서? 여기 써있지? 어디서 연속이어야 되냐? 일에서. f prime 일은 뭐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로 갈 때 f prime x가 돼야 돼. 이게 f prime x잖아. 얘가 어디로 들어오고 일로 들어오면 되겠죠. 넘어가면은 limit x가 일로 가. 뭐분의 x 빼기 일분의 x제곱 빼기 일 빼기 에프엑스지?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되겠지. x가 일로 갈 때 쪼개가지고 얘랑 얘랑 쪼개고, 그치? 마이너스로 쪼개고, 맞죠? 이해돼요? 여기 에프 제로, 에프 일 와도 되죠. 에프 일이 영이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x 더하기 일이 되죠. 그럼 이가 될 거고 얘는 뭐가 돼요? f prime 일이 되겠죠. 맞죠? 그죠?
그래서 답이 여기 f prime 일이니까 요걸 이항시키면 이 에프 프라임 일이 이가 되니까 f prime 일은 일이 된다. 이렇게 푸는 건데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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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술형 버전이고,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죠. 바로 로피탈 쓰면 되겠죠. 자, 로피탈 씁시다. 시작. 일로 가고 얘는 일이 안 써도 되고 얘는 이엑스가 되고 얘는 f prime x 맞지? 근데 얘가 f prime 뭐야? 일이라고, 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지. 이 빼기 f prime 일이 f prime 일 맞아 안 맞아? 얘 얼마 돼야 돼? 일 돼야지. f prime 일은 그래서 답은 일. 이렇게 써도 돼. 서술형으로 하나 이거나 별 차이 없어. 왜냐면 식이 너무 간단해서. 오케이? 자, 이 정도 했으면 엄청 어려운 거 한 거예요, 지금. 이오육은 바로 그냥 미분 가능이잖아요? 그냥 다 첫 단계 에프 이가 존재해야 돼요. 그 위에다 이를 넣으세요. 팔 플러스 이에이 맞습니까? 요 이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왜 이가 없는데 왜 넣어요? 좌극이죠, 좌극. 이해되나? 미분된다는 말은 당연히 연속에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가 없는 새 이 넣으면 안 되잖아. 이렇게 이 띨띨하게 하는 애들은 이, 어차피 이 문제 못 풀어. 근데 왜 이가 아닌데 이를 넣어요? 좌극이란 뜻이잖아. 넣으면 어떻게 돼? 사 비 더하기 뭐야? 사 비 더하기 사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이거 일 번. 그래서 이 번 뭐야? 미분해, 그냥 미분. 위에 그 미분해 불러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거는 우미분 계수야. 이보다 크니까. 밑에 그 미분하세요. 이 비 엑스. 이게 뭐야? 좌미분 계수. 얘는 우미. 얘는 뭐야? 좌미. 이해돼? 어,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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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얼마 집어넣어? 이 집어넣어. 얘 얼마야? 십이 더하기 a가 뭐냐? 이 집어넣어봐라. 사 비냐? 맞냐? 사 비가, 요거 보이네. 사 비. 그래서 팔 더하기 이 에이가 사 비 더하기 사니까 십이 더하기 a 더하기 사가 되겠네. a는 얼마냐? 십육 빼기 팔이니까 팔이네. 여기 팔이네. 이십이야. b는 오네. 이해되지? 해설지 봐도 되고요. 자, 내려가서. 자, 드디어 또 접점 나왔어요. 접점 나와 있죠. 접점이 일 번이라고 쌤이 얘기했었어요. 기억나나요? 일 보이세요? 얘와 수직이래요. 여 기울기 얼마예요? 보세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수직이면 기울기는 어떻게 돼야 돼요? 이거와 곱해서 마일 돼야 되니까 얼마 돼야 돼? 오 돼야 돼. 이게 뭔데? f prime 일이야. 알겠어? 알겠어? 이제 감 오지? 미분해. 이 에이니까 그냥 이 에이, 이 에이 쓰면 되겠지? b가 오란 얘기죠. 이거 미분하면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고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거 아닙니까? 그쵸? 그 다음에 일 콤마 삼을 지난데 삼은 노나? 넣어야지. 어? 접점 구했고 이 번 넣어봐. 삼은 일 넣어봐. A 더하기 B 더하기 일 맞아? 연립하면 되겠지? 이해돼? 자, 넥스트. 내려가자. 이것도 뭔 소리야? 에프 투 어디로 가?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딱 보면 이 삼이 폼으로 있는 게 아니야. 얘가 에프 투란 뜻이야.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에프 프라임 투야. 에프 프라임 투가 일이란 얘기야. 이게 미분계수잖아. 그럼 얘는 뭔데? 지엑스에서 일을 빼, 얘 뭐지? 아, 지 투가 얼마란 얘기야? 마 이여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마 이, 왜 그러냐면 미분계수를 구하려면 limit x가 이로 가잖아? 그러면 x 빼기 이분의 gx 빼기 지 투가 돼야 되겠지. 지 투 자리에 플러스 이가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뭐지? 미분계수 구하래? 얘를 대문자 에프엑스라 놓으란 말이야. 이렇게. 알겠어요? 미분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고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곱하기 미분하면 어떻게 되더라? 앞에 거 미분하고, 맞아요? 뒤에 거. 왼쪽 거 가난에 뜨고 오른쪽 거 미분해야 되겠지. 자, 아까 이거, 이거 두 개 왜 구해냈는지 알겠냐? 여기 에프 투가 얼마라고? 에프 투가 뭐야? 에프 투가 삼 돼야 되겠지. 하나. 이거 왜 구해야 되는지 여기 이 집어넣으면 에프 투 나오거든. 지 투가 왜 마이어야 돼? 여기 이 집어넣으면 지 투 나오거든. 이해되나? 어. 그럼 에프 프라임 일이 일이고 다 구했네. 얘가 지 프라임 이 아니냐. 얘가 얼마야 지금? 삼 아니냐. 지금 네 개 나왔지, 네 개. 여기다 넣으면 되지. 계산 니들이 하시고요. 오른쪽. 나머지 정리는 어떻게 푸냐면은, 나머지 정리 같은 경우는 등식을 세우셔야 돼. 등식. 부탁인데 이 초등학교 때 수학, 초등학교 수학을 그대로 쓰는 거거든요. 어? 나누라는 말이 나오면 일단 숫자를 한번 생각해봐. 십이라는 숫자를 사로 나눠봐. 이하고 팔하고 이 아니냐? 그럼 얘를 나누, 얘가 식이 제일 크지 않아 지금? 그럼 얘를 등식, 그러니까 등식을 세워야 돼. 등식을. 십은 사 곱하기 이 플러스 이 맞아요? 잘 보세요. 십은 여기 왼쪽으로 왔죠? 제일 크니까. 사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몫이 일로 온 거예요. 맞아요? 이게 나머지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해돼? 그 나머지가 이거래요. 근데 몫이 있어 없어? 몫을 없으니까 식으로 큐엑스가 썼어. 이 고일 때 배운 거잖아. 그럼 이걸 정리하면, 자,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x의 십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를 x 빼기 일의 제곱 큐엑스 더하기 칠 엑스 빼기 팔 이렇게 등식을 세우셔야 돼요. 맞나? 그러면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뭐가 되나? 일 집어넣으면 영 되지? 큐엑스 상관없이 등식 성립해야 되려면 얘를 영 만드는 x값을 넣어야 되겠지. 왜냐면 큐일을 구할 수가 없잖아, 우리가. 저거 봐. 몫을 뭐로 쓴다고? 몫을 큐엑스로 놓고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일단은 일부터 넣어보자. 일 넣어라.
일, A, B 맞아요? 여기 일 넣어봐라. 마일이지? 여기 일 번식이야. 가만히 냅둬? 미분 배웠잖아. 미분 쓰는 거야. 두 번째는 미분해서 다시 일 넣으면 돼. 자, 미분해보자. 시작. 십 엑스 구제곱 A는. 자, 얘랑 얘랑 곱해져 있지 않니? 그래 안 그래? 이건 먼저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의 x 빼기 일 맞아? 큐엑스 사라지면 안 돼. 모르니까. 그 다음에 뭐야? x 빼기 일의 제곱 그대로 있고 뒤에 걸 미분하면 뭐라 쓰면 되냐? 그냥 q prime x라고 쓰면 되는 거야. 큐엑스를 미분했으니까. 그 다음 얘를 미분하면 그냥 칠이야. 다시 뭐 집어넣으라고? 일 넣으면 q랑 상관없이 영 되겠지. 봐봐. 얘도 곱해져 있으니까. 큐엑스 모르는데 q prime x를 구할 수 있냐? 못 구하잖아. 일 넣어. 여기다가 다시 일을 넣어. 일 넣어봐라. 쉽지 않냐? 이만큼 사라지지. 이게 칠이야. A는 마삼이야. 여기가 마삼이야. 어? B는 얼마냐? 일이지. 이해돼? 이렇게 하시면 돼. 자, 내려가서. 녹화되고 있는지 모르겠네. 목소리, 아, 올린다. 자, 접하고 떴다. 접하고 하면 뭐라고 그랬어? 일 번이. 접점. 맞아, 안 맞아? 접점. T, 에프티니까 이거 써주면 돼. T제곱 빼기 오 티 플러스 일 맞죠? 맞아요? 기울기 떴어. 두 번째가 기울기였지? 기울기는 뭐라 쓰더라? F prime T지? 걔가 마 일이래. 야, 이거 미분하면 돼. F prime X 구해봐요. 시작. 이 엑스 빼기 오잖아. 얘가 마 일 되는 거 찾는 거야. X 얼마야? 이네, 이. 이가 아니라 T가 이가 되겠지? 그럼 요걸 완성시켜. 시작. 이 들어가. 사. 음, 암산 좀 안 되네, 오늘. 영이냐? 영이네, 영. 아니, 아니다. 십이, 이거 십이지? 마사. 마사 맞냐? 마 오냐? 어, 더하기 빼기 안 되네, 이게 사고 마 십이고 일, 어, 마 오 맞다, 그치? 접점 구하면 게임 끝나지? 기울기 구해져 있고, 그치? 시작. 진짜 이 정도는 y 빼기 마 오니까 플러스 오. 기울기. 알겠지? 그럼 저기 추가된 식이 하나 더 있네. 맞아? 접방 기억나? 그래서 정리하면 y는 마x 빼기 삼. 있죠? 자, 그럼 이백육십일 번. 자, 위의 점이라고 써있고요. 접선이에요. 접방 떠야죠. 만나는 점이 큐알이고요. 다시 얘와 만나는 점 S라고. 이게 뭔 개소리냐면은, 별표 좀 못 쳐봐. 오늘 어, 제일 어려운 게 하나인데. 자, 한번 생각해 볼게. 일단 극한을 이용해서 이 그래프를 따져보면 얘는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야. 맞지? 근데 미분을 딱 해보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잖냐. 이거 영전이 두 개 나오지? 생각해봐. 이게 실근이잖아. x제곱이 삼분의 이 아니냐.
풀마 두 개 나오지? 아싸, 요거는 Y축이, 상상해봐. Y축이 말이다. 요렇게 있는데, 위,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야. 어? X축이 이렇게 갈 때 생각해봐. 그치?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접선이 영 되는 곳이 양수에서 하나, 어디서 또 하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그림 그려서 미안한데, 원래는 빨리 그리면 이렇게 그려야 돼. 원래는 이렇게 생겼다 뜻이야. 그럼 얘가 일로 무한히 뻗어가지 않겠어? 일로 무한히 뻗어가지 않겠어? 근데 마 일 콤마 일이 어딘가 있어. 여기가 대충 보면 여기가 양수 진영, 음수 진영이니까 마 일은 뭐 여기 좀 있다 치자. 그런데 이게 너무 바짝 붙으면 안 되니까 한 뭐 잠깐만 선생님 다시 그릴게. 그림이 너무 지금 허접해서 그래. 자세히 그릴 필요는 없고요. 하나, 둘. 여러분들 그 극대극소가 기말범위예요. 지금 이거 설명하는 게 극대극소 설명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으면 마 일, 어디서 접선을 그었어. 그럼 쭉 가겠지, 쭉 가겠지. 맞나, 맞나? 맞나? 그럼 이제 X축이 이제 뭔가 있고, 뭐 이렇게 있고, 그치? Y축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자, 아까 어디가 피큐알이야 생각해봐. 느낌 비슷하지? 어, 여러분 이거 그릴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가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이게 극대극소 이용해야 되는 거겠어. 그치? 자, 계속 해보자. 자, X축과 만나는 점을 P, 여기 Q, 어? 여기 Q, Y축과 만나는 거 뭐야? R, R? 맞아?
네.
이거 오타 아니냐? 아, 이게 P, P, P. Sorry. 여기 P. 여기가 뭐예요? S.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오케이? 자, 문제 읽어봐. 피큐. 피큐 어딨어? 요거지? 아, 이거 딴 색깔로 해야 되겠네. 요색, 요거지? 큐알. 어? 잠깐만. 큐알, 알에스, 이거랑, 이거랑, 이거 길이 구하라 돼 있네? 맞니? 와, 장난 아니다, 그치? 그럼 일단 빨리 접방 구하러 가자. 미분했죠?
네.
기울기 빨리 넣어볼까? 이거 미분해봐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인데 마일 들어가면 얼마가 돼요? 일이에요? 오, 진짜 비싸게 그랬다. 맞지? 마 일, 일에서 접방 그렸는데 기울기 일 같지 않냐?
네.
오케이. 그래서 접방 빨리 구해보자. 접방을 빨리 구하면 y 빼기 일은 일에 x 더하기 일 맞음? 따라서 접방이 y는 뭐냐? x 더하기 이지? 여기가 이네. 영 콤마 이. 그치? 구했다잉? 그럼 여기는 뭐겠어? 마 이겠지 뭐.
네.
그러면 피큐는 길이가 얼마야? 루트 이지 뭐.
어, 네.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여기가 이 접방이 요렇게 가고 계셔요.
네.
여기가 마 이고 이인데요.
네.
가운데가 마 일, 일 아닙니까?
네.
그쵸? 그럼 우리 집 길이 하나 나왔잖아요. 이거 대 이거 구하래잖아요. 그럼 일 대 이 아닙니까? 그냥 길이를 써보면 여기가 루트 이면 여기 이 루트 이겠죠.
네.
맞죠? 자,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이거는 뭔 소리냐면은 이 그래프가 원래, 원래 어디 있었냐? 원래 식이 뭐야? 원래 식이 뭐야? y는 x 세제곱 빼기 이엑스 아니냐? 걔하고 얘가 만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교점이야, 교점. 원래 함수와 접선의 교점이야. 그럼 얘랑 얘랑 같다고 나야 풀리지 않겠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거 이항시키면, 아, 이거 왜 어렵냐 봤더니, 이거 지금 뭐 하란 얘기죠? 인수분해 하란 얘기, 인수분해. 그리고 어디서 만나야 돼? 양수 쪽에서 만나요.
세제곱.
설마 내가 모르고 썼겠니? 그럴 때 좀 이따 얘기해. 봐봐. 이해돼? 딱 보면 얼마 같아? 조립제법 들어가야지. 조립제법 시작. 일, 영, 마삼, 마이. 여기다 이를 넣으면 돼, 이. 이. 왜냐면 약수가 이밖에 없어. 일, 이, 맞지? 사, 일, 이. 돼, 안 돼? 땡, 여기 이네. 찾았다. 맞지? 그럼 이거 얼만데? 사지. 일이지. 이지. 사지. 그럼 이거 얼만데? 이겠네. 그림이 너무 오버해서 그래서 그렇지. 실제는 길이가 어떻게 돼? 여기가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라고. 길이비는 알에스잖아. 알에스. 식 봐, 식 잘 봐. 알에스잖아. 큐알이 뭐고? 큐알이 이 루트 이, 그치? 답은 일 대 이 대 이가 된다. 알았어? 녹화하고 있으니까 복습! 자, 일단, 뭐를 찾아야 돼? 줄거봐. 요거지, 요거. 맞아, 안 맞아? 미분 딱 해. 시작. 에, 팔 엑스 아니냐? 얘 뭐 되는 거? 영. 맞지?
네.
롤의 정리는 증가했다 감소해도 함수값이 그냥 이런 식으로 붙어버리기 때문에, 어? 이 점이 마 일이고 이 점이 루트 삼이라고 생각하면 돼. y축 없어도 돼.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영 되는 게 여기도 하나 있고, 한 두 개 있지? 얘는 지금 삼차함수니까 좀 많이 나오겠지 뭐. 사 엑스 묶어봐요. x제곱 빼기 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x 영도 되고 루트 이도 되고 마이너스 루트 이도 되죠?
네.
찾았다, 그치? 요새 숫자 누구 있어? 누구야? 얘잖아.
네.
C가 될 수 있는 마, 아, 마이니까 영도 되네.
네.
아, 얘는 안 된다, 그치?
네.
얘는 안 된다. 그 답은 영 더하기 루트 이가 돼, 정답은. 이렇게. 어렵지 않지? 여기까지. 자.